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플라즈마 홀더님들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저희 탈출할 수 있는 엄청난 황금 기회가 곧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계좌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한테 2분만 딱 집중해 주시면 어떻게 이번 기회 잡을 수 있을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플라즈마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셨겠지만 재단에서 엄청난 호재들을 발표를 좀 했어요. lockup 해제랑 토큰 소각이라고 하는 두 가지 초대형 호재가 발표가 됐죠. 자, 이거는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그런 조합인데 실제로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작전 패턴이 되겠습니다. 세력 입장에서도 두 가지가 같이 떴다라는 건 뭐냐면은요. 돈 안 쓰고 끌어올리기 너무 좋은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얘네 무조건 올리겠구나. 얘네 이제 세력 패턴이 완성이 됐구나라고 홀더님들 이해를 해 주셔도 무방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얘네가 이제 움직이느냐. 저와 함께 많이 이제 오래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lockup 해제 일정 앞두고 인위적으로 슈팅 만들죠. 자, 이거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들 돈 벌어다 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그런 거 절대 아니죠. 일부러 개미들 달라붙게 만든 다음에 개미 자금 연료 삼아서 위로 쭉쭉쭉 끌고 올라가고, 자, 고점 부근에서 이미 자기들은 유유히 탈출하죠. 탈출할 때 받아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개미들 들어오라고 꼬시는 겁니다. 자, 이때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개미들 여기에 또 이제 덜컥 물려버리시는데 이런 일 절대로 두 번, 세 번 반복하셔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워낙 철저하게 이렇게 미끼를 던지고 거두기 때문에 물리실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특히나 이제 뉴스만 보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차트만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쉽게 미끼를 무시는데 여러분들 뉴스랑 차트는요, 모든 일이 다 벌어지고 난 후에 뒷일이에요. 결과물이죠. 자, 그러면 타이밍을 앞서서 맞출 수는 없고 뒷북만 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는 이 파동의 시작점이랑 끝점이 사실 다 정해져 있어요. 세력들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절대로 우연인 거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파동의 시작점과 끝점도 알려드릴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제가 모든 수급 계산을 다 끝내놨는데 얘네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날짜랑 가격대가 정해져 있거든요. 고점, 목표로 하고 있는 그 고점이 있고, 그리고 개미 털기 시작하는 변곡점 자리도 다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탈출하는 디데이 당연히 정해져 있겠죠. 이 자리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가이드대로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저희 가장 안전하지만 제일 높은 부분에서 탈출 가능합니다. 사실 예전에는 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여기서 그냥 날짜랑 가격 얼마예요 다 안내해 드렸었었죠. 자, 그랬는데 유튜브 규제가 이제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지를 한번 먹을 뻔해가지고 방법을 살짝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는데 개인 연락처 하나 오픈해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숫자 1번 풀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연락 주셨구나 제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 토큰 소각 일정, 그리고 수급 흐름까지 모두 제가 고려해서 잡아놓은 대응 타점 여러분들에게 싹 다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머리 꼭대기 위에서 매도되는 그런 짜릿한 경험 이번에 해보실 수가 있겠죠. 직접 경험하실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이드 다 철저하게 전달해 드릴 겁니다. 숨기지 않고 싹 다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우리 플라즈마는 좋은 자리에서 잘 탈출하는 일만 남았고요. 정확한 날짜와 마지막 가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쪽으로 연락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문자 무료고요. 제가 지금은 이런 정보도 무료로 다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망설이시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사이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 받아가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기회를 잡는 거예요. 기회 잡는 게 어렵지가 않죠. 행동을 하느냐 마느냐 차이입니다. 그 전에는 제가 일정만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드렸었는데 이것만 전달 드리면 자, 이거 갖고 해석 잘하시는 홀더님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죠. 그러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안타깝게도 너무 일찍 나가시는 분들 계시고 아니면 욕심 내시다가 고점에 또 물려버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너무나 속상하고 속이 답답했습니다. 왜 이렇게밖에 여러분들 못해 주실까? 그런 마음에 제가 이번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일정을 기반으로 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그거 미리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 플라즈마 홀더님들 그동안 고점에 계셨던 분들 너무 많이 애써 주셨고요. 이번에 저희 같이 황금 기회 잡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